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Carcassonne the dice game입니다. 2명부터 5명까지 할 수 있는 주사위 게임이고요. 타일이나 meeple 없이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주사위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을 보시면 이건 tin case로 되어 있고요. 자, 아주 귀여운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안에 내부가 이렇게 받침이 되어 있습니다. 연필 한 자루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주사위 9개 있습니다. 주사위 9개. 자, 모두 똑같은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9개의 주사위가 각각 모두 같은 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똑같은 주사위 9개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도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고요. 안에 점수를 쓸 수 있는 종이 같아요. 자, 이것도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자, 먼저 주사위를 보면요. 자, 이렇게 사람 모양 나와 있는 게 기사입니다. 기사. 기사는 이렇게 주사위 굴림을 했을 때 3명 이상 나왔을 때만 효과가 발휘되고요. 다음 라운드에 내 점수를 2배로 만들어 줍니다. 자, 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투석기입니다. 처음엔 A자로 봤는데 요게 투석기이고요. 요건 일종의 꽝입니다. 꽝. 요 투석기가 나오면은 다음 플레이어에게 이 주사위를 넘깁니다. 자, 이 주사위는 점수도 안 되고요. 재굴림 할 수도 없습니다. 이게 많이 나오면은 좋지 않겠지요. 단 자신의 턴에 9개의 이 주사위를 굴렸는데 전부 다 투석기가 나오면은 점수와 상관없이 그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자, 이런 변수가 한 개 존재합니다. 자, 그 다음 요 나머지 요것들은 다 마을 모양입니다. 자, 우리 그 카르카손 타일과 같이 마을을 구성하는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을 이용해서 마을을 만들면 곧 점수가 됩니다. 그래서 뭐 모양이 복잡하거나 그러진 않은데 이렇게 간단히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게임의 목표는 42점을 먼저 얻는 것입니다. 자, 또는 네 차례 주사위를 굴렸는데 전부 다 투석기가 나왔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도 그 플레이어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투석기가 전부 나왔다면 그 플레이어는 점수 상관없이 승리합니다. 자, 그러면 각 플레이어들은 선 플레이어 먼저 9개의 주사위를 모두 굴립니다. 자, 그 다음에 재굴림은 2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주사위 굴림은 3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투석기가 나오면은 옆으로 빼 놓으시고요. 요거는 재굴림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자신이 원하는 개수만큼 재굴림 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사가 이렇게 3명 이상 나왔을 경우, 3명 이상 이렇게 나온 경우에는, 자, 요 기사 중에 한 명을 지금 주사위 굴림 플레이어가 보관을 합니다. 요 의미는 뭐냐면 다음 내 차례가 되었을 때 내가 요 주사위 굴림이 끝나고 나서 주사위를 갖고 있으면은, 요 기사를 갖고 있으면 그 라운드는 점수가 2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내 다음 플레이어는 주사위 개수가 하나 줄어들겠지요. 네. 그리고 여러 명이 할 경우에는 아마 더 주사위가 줄어들 거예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위 중에 기사가 3명 있으면 1개 내가 보관을 하고 나머지는 넘긴다. 그 다음에 내 턴에 주사위 굴림 했을 때 점수가 2배가 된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는 요 도시를 건설할 수 있는 요 모양일 텐데요. 자, 요거는 자, 이 주사위를 이용해서 모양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까만색 부분 혹은 하얀색 부분이 닿도록 해서 도시를 만들면 되고요. 자, 가장 큰 도시만 점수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됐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여기 윗부분은 만들어지지 않았죠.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요거는 왼쪽 부분이 열려 있지요. 요 부분은 이렇게 열려 있으면 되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닫혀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밑에 보면은 자, 여기는 다 닫혀 있는 부분이고 열려 있는 부분이 없죠. 좀 전에 이 부분은 열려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았다. 그러면은 여기 도시가 완성되는데 사용된 주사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의 주사위가 점수 얻는데 사용되겠습니다. 자, 점수는 자, 3개부터 해당되고요. 자, 주사위 3개 이용해서 점수 얻었으면 1점입니다. 그 다음에 4개는 3점, 5개는 6점, 그 다음에 6개는 10점, 7개는 15점, 8개는 21점, 9개는 28점입니다. 1, 3, 6, 10, 15, 21, 28 이렇게 되고요. 좀 전에 요 기사, 내가 만약에 기사를 갖고 있었다 하면은 현재 얻은 점수의 2배가 되겠죠. 현재 같은 경우는 5개였죠. 5개였으니까 6점이고요. 6점이고 만약에 기사를 갖고 있었다면 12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당연한 얘기겠지만 내가 한 주사위를 굴려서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배치한 것을 다시 재굴림할 수는 없겠지요. 자, 이렇게 플레이 하시다가 한 플레이어가 42점을 먼저 얻으면 게임이 끝나고요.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arcassonne the dice game. 아주 룰이 간단하지요. 그 다음에 카르카손의 타일로 마을을 만드는, 성을 만드는 그 느낌을 잘 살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Carcassonne the dice game 갖고 계신 분들은 재미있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